대한민국 교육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초등학교 삼 학년과 사 학년을 대상으로 수학, 영어, 정보 과목의 디지털 교과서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실시 시기 이천이십오 년 초등학교 삼 학년과 사 학년의 수학, 영어, 정보 과목의 디지털 교과서 도입. 이천이십육 년 초등학교 오 학년과 육 학년으로 확대. 이천이십칠 년 중학교 삼 학년까지 확대. 이천이십팔 년 국어, 사회, 과학 등 다른 과목으로 확대 예정. 가격. 현재 디지털 교과서의 가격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교육부는 디지털 교과서의 개발 및 보급에 대한 예산을 편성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 추가적인 비용 부담이 없도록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부모가 준비해야 할 사항. 일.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 향상. 학생들이 디지털 교과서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컴퓨터나 태블릿 등의 기본 조작 능력이 필요합니다. 앱 다운로드, 업데이트, 자료 저장 및 전송 등의 기능을 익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 온라인 정보 검색, 평가, 활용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와 함께 다양한 온라인 자료를 활용하며 이러한 능력을 향상시켜 보세요. 삼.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 관리. 디지털 교과서 사용으로 인해 스크린 타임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학습 시간과 휴식 시간을 정해 균형 있게 관리하도록 지도해주세요. 일반적으로 삼십 분 사용 후 십 분 휴식을 권장합니다. 사. 디지털 환경 구축. 원활한 학습을 위해 가정 내 인터넷 환경과 디지털 기기를 점검하고 필요시 업그레이드나 추가 기기 마련을 고려해주세요. 오. 자녀의 학습 모니터링. 디지털 교과서를 통한 학습 진행 상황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자녀와 소통하며 학습 동기를 부여해주세요. 디지털 교과서 도입은 학생들의 학습 환경에 큰 변화를 가져올 예정이므로 학부모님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